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는 유튜버 아이디렉입니다. 오늘 삼부토건 말씀을 드릴 겁니다. 삼부토건 제가 매입합니다. 매입하는 이유가 삼부토건 주식을 구해달라고 요청하신 분이 있습니다. 그분께 제가 물량을 구해서 넘겨드려야 하기 때문에 매입합니다. 혹시나 이 종목이 꼴도 보기 싫거나 계좌에서 아예 지워버리고 싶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편히 저한테 연락 주시길 바라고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삼부토건은 거래 재개가 되기 어렵다라고 봅니다. 검색만 해봐도 알 거예요. 2023년 요파동이죠. 주가 조작 혐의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살아남기가 어려울 겁니다. 지금 정부 자체가 주가 조작이라든지 배임, 횡령 이런 건 절대 봐주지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도 있고요. 이거 다 도망갔습니다. 세력들은 이미 다 수익 실현을 하고 떠나갔고요. 껍데기만 남은 그런 기업으로 저는 보기 때문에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회생이 된다 하더라도 회생 절차 밟고 이렇게 되면은 기업 가치가 시가총액이 지금 797억인데 엄청나게 평가 절하가 될 것입니다. 제 생각에 세력들 평단은 한 1,500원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거든요. 4,500원까지 끌어올렸으니까 3배 정도. 언론에서는 1,000원짜리가 5,000원까지 갔으니까 5배 이상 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정도까지는 제가 보기에는 세력들 평단이 나오지는 않았을 겁니다. 여 위에서 머문 기간이 꽤 됩니다. 수익 실현을 한 구간이 저는 요때라고 생각을 하고요. 빠져나간 것 같아요. 여기서부터 흔들었으니까 6월부터 10월달까지 해서 4개월 동안에 물량을 개미들한테 넘기고 나가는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고점을 뚫고 추가적으로 상승이 안 나오고 계속적으로 이렇게 머물면 그러면은 세력들이 물량 터는 겁니다. 그 다음부터는 물량 받아주는 게 없으니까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오고 있고요. 중간중간에 이렇게 슈팅이 나오는 거는 물량 정리하기 위해 사갖고 개미들이 또 매수세 들어오면 또 팔고 이러기 위해서 중간중간에 올리는 거예요. 그렇지만 차트상에는 이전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죠. 쏘고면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일부러 하한가를 만들고 물량 줍고 설거지입니다. 이거 전 설거지로 봅니다. 설거지하고 이제는 끝! 정말 끝! 다 팔고 이제 나간 거예요. 더 이상은 물량 받아주는 게 없고 이제 개미들만 남아있다가 빈집이 된 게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. 삼부토건은 제가 살아나기 어렵다고 한 이유가 일단 재료 자체가 우크라이나 재건주 올렸지 않습니까? 재료를 썼다. 재료 써서 거래정지를 쳐먹고 지분 구조가 엉망이 된 대주주 지분이 4%밖에 안 되거든요. DYD도 같이 그냥 작업한 겁니다. DID도 보면은 여기 조합 최대주주 레그태그 뭐 이상한 애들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? 이거 다 제가 보기에는 <laughs> 유령기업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얘도 재무 병신이죠. 회사 자금을 다 빼돌린 걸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DID도 그렇고 관계사에 삼부토건이 없네. 네, 삼부토건도 그렇고 유통비율이 96%라는 얘기는 대주주가 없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깔끔하게 얘는 패배를 인정하고 다른 곳에서 수익을 메꾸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. 순이익 이빠이 빠져나가고 이걸 어떻게 살려요? 유불 하나도 없고 잠식이 이룬데 얘 자본금이 2297억입니다.
부채 비율이 2000%가 넘어. 그럼 자본금 대비해서 부채가 얼마나 많다는 얘기입니까? 그러니까 <laughs> 얘는 회생 가능성이 제가 보기에는 없는 겁니다. 감사보고서 의견 거절 나왔고요. 주가 조작해서 공개 수배를 할 정도면 삼부토건은 끝났다. 그냥 법의 철퇴를 내리자. 도망갔다는 얘기는 누군가가 일단 총대를 매야 되잖아요. 이 총대 매는 겁니다. 어차피 돈 많으니까 좋은 깜빵이 있지 않을까요? 몇백억을 해먹고 감옥 들어간 게 낫다라고 생각하는 게 우리나라 법의 문제인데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얘는 살아날 가능성이 저는 없다라고 보기 때문에 제가 높은 가격으로 매입을 할 수는 없습니다. 이 부분 염두에 두고 연락을 주시고요. 삼부토건은 어차피 끝난 종목이니까 다른 곳에서 손실을 메꾸는 게 낫다. 근데 그 손실을 못 메꾸겠다 하시면 제가 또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랑 같이 메꾸고 싶다, 편하게 연락 주셔도 됩니다. 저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. 선불을 요구하는 것은 다 사기꾼이니까 조심하시고요. 이렇게 정리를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 삼부토건 그래도 살아날 가능성이 1%라도 있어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는 유튜버 아이디렉이었고요. 언제나 건승을 기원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